사무엘하 7장 28절과 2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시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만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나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우리가 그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복받는 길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셔서 이제 민수기에도 보면 모세의 형인 아론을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너는 이스라엘 각 집을 다니며 이렇게 축복하라. 그러면 내가 축복한 대로 복을 내려주리라. 그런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신명기에 오게 되면 축복의 장이라는 것까지 생길 만큼 하늘의 축복이 내려옴을 우리에게 가시적으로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봉독한 사무엘하의 말씀은 다윗 임금에게 축복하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인데, 다윗 임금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지어 봉헌하겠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셔서 내가 너에게 큰 복을 내려주겠다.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다윗 임금이 하시는 말씀이 여기 28절과 29절에 있는 거거든요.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나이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면 절대로 그냥 지나가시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그 말씀대로 꼭 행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나이다. 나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은 참되신 말씀인 줄로 내가 믿나이다. 그렇게 자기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이런 복을 주시옵소서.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이게 이제 키포인트인데, 여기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해달라는 말은 원래는 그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나와 내 집안이 영원토록 주님 앞에 있게 하옵소서, 그 말이거든요. 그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나와 내 후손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근데 약속은 뭐냐면 나와 내 후손들이, 그 말이에요. 나와 내 후손들이 영원히 주님 앞에 있겠나이다. 그 말은 주님을 섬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힌트를 얻어서, 그래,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는 것이다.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면 생짜로 예수를 믿기 시작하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더 깊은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제가 얻어서 몇십 년 전에 제가 아, 믿음의 가문 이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남편은, 아버지는 그 집의 제사장, 가장은 그 집안의 제사장이 돼야 되겠다. 믿음의 가문을 세우는 교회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마음에 제가 결심을 했던 것도 바로 여기 이 말씀입니다. 김상원 장로님이 이제 이곳으로 보금자리를 옮기셨습니다. 김상원 장로님은 우리 교회에 오셔서 참 많은 일을 하시고 또 많이 섬겨주시고 그래서 모두가 다 김상원 장로님의 신앙을 존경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크게 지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새 집을 마련했는데 이 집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장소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김상원 장로님과 그 후손들이 이 아름다운 새 집에서 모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해서 영원히 그 혈통이 하나님 앞에 있는 그런 전통, 그런 가문을 세우는 곳이 바로 이 보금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여기 주님의 앞에 있기만 하면 결론은 뭐냐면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그 말은 우리 후손 때 후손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 줄로 믿는다고 하는 자기 신앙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믿음의 가문을 세워서 내 후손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기만 하면, 그러면 내 후손들이 영원토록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그런 고백의 기도가 바로 오늘 28절에 29절의 말씀이거든요. 새 집 마련하고 이 새 집에서 이제 꿈꾸는 것이 있다 그러면 이 집을 통해서 우리 김상원 장로님 내외분과 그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래서 김상권 장로님의 후손들에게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이요 축복의 조상으로 그렇게 칭송받을 만한 신앙의 혈통이 이 자리를 통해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게 네 분이 제사장적 삶을 이 새 집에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축복의 근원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김상권 장로님을 이 새로운 아파트 여기에 새 보금자리를 틀게 하시고 이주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집에 들어와서 여기 이 보금자리를 성별시키기 위하여 종과 더불어 여기 우리 교역자들과 장로님들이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성별합니다. 이 자리를 기름 부어주시고 거룩한 곳으로 하나님께서 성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김상권 장로님, 김채선 권사님 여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게 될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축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두 남매를 길렀습니다. 우리 형선이, 형욱이 정성껏 길렀습니다. 그들이 참 아름답게 잘 자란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입니다. 그들이 각각 결혼을 해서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믿음의 가정을 세웠는데 그 가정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을 꼭 이어받아서 훌륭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는 귀한 혈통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원컨대 이제 앞으로 김상권 장로님이 이 집안에서 소원하는 간구가 있을 것인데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그런 거룩한 곳이 되게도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상원 장로님이 자꾸 이제 연세가 높아지시는데 겉사람은 후퇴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강건하게 강건하게 삶을 이어가는 보금자리로도 하나님께서 쓰시었기만을 원합니다. 여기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장소가 되게 하시고 누구든지 이 가정에 들어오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체험하고 하늘에 주시는 축복을 누리기도 하며 또 믿지 않는 사람도 이곳에 오면 우리 김상원 장로 네 분을 통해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귀가 열려져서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도 이 자리에서 꼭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김상원 장로 네 분의 사랑을 받는 저희 교역자들과 장로님들이 오늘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고 있사오니 이렇게 축복을 비는 저희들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사 우리 각자가 모두가 다 김상원 장로 네 분과 그 자녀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꼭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도 드렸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 예물도 드렸으니 간합하시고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로 갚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풍성한 것을 드림으로 하늘의 큰 놀라운 기적 같은 축복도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의 크신 은총과 축복하심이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해 놓고 사랑하는 교역자들과 권사님들과 장로님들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입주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사오니 오늘 비는 저희들의 모든 간구함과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강복이 다 이루어주시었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